반갑습니다. 하정우입니다. 팔월 십칠일 엠엘비 경기를 준비를 했고요. 첫 번째 경기는 뉴 양키스 대 템파베이, 두 번째 경기는 밀워키 대 엘에이 다저스, 세 번째 경기는 엘에이 에인절스 대 시애틀로 경기 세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경기 분석 전에 앞서 저희 초안 분석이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 더 많은 정보와 최종 조합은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장 방법은 하단 고정 댓글에 문의만 주시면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현재 운영 중인 가족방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부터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첫 번째 경기는 동부지국에 위치하고 있는 뉴욕 양키스 대 템파베이 경기입니다. 자, 일단 기록은 칠십이 승 사십사 패로 현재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뉴욕 양키스고, 템파베이 같은 경우는 육십일 승 오십삼 패로 지금 현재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를 보시게 되면은, 자, 뉴욕 같은 경우는 홈에서 한 경기를 치렀는데 패를 했고 득점은 없었고 실점만 사 실점으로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원정에서는 네 경기를 치렀는데 일 승 삼 패, 득점은 팔 득점이고 실점은 십이 실점으로 경기를 끝났고, 그 다음에 템파베이 같은 경우는 홈에서 세 경기를 치렀지만 이 승 일 패고 득점은 십오 득점, 실점은 십삼 실점. 그 다음에 원정은 두 경기 중에서 일 승 일 패, 득점은 칠 득점, 실점은 사 실점. 일단 최근 경기 다섯 경기를 보면은 분위기는 템파베이가 더 좋죠. 일단은 자, 여기까지 순위랑 최근 경기 다섯 전적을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제일 중요한 내일 선발진, 뉴욕 양키스 같은 경우는 네스터 코르테스 구 승 삼 패고 방어율은 이 점 육칠, 그리고 템파베이 같은 경우는 제프리 스프링스 사 승 삼 패고 방어율은 이 점 오육입니다. 그리고 경기당 이닝은 오 점 육이, 삼 점 육육. 지금 보면은 스프링스 같은 경우는 이당 던지는 해-, 이닝이 낮죠. 삼 점 육이면. 그리고 경기당 탈삼진은 여섯 개 사, 그리고 경기당 볼넷은 일 점 사 대 영 점 팔, 그리고 경기당 피안타는 사 점 이 대 삼 점 이. 이까지 현재 선발진의 기록이고, 자, 그리고 뉴욕 양키스로 먼저 넘어가서 보시면은 네스터 코르테스 구 승 삼 패고 방어율은 아까 보시다시피 이 점 육칠. 자, 네, 코르테스 같은 경우는 십 승에 도전한 투수고 십일 일 시애틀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실점 투구를 보여준 코르테스는 오에서 육 이닝을 잘 막아내는 투구가 꾸준히 이어짐.
꾸준히 지금 일단은 괜찮죠. 육 이닝 삼 실점 투구를 보여주고 있고 오 이닝에서 육 이닝을 잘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투구 부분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 원정보다 홈 경기 투구가 조금 더 나은 편인데 조금 원정보다는 홈이 더 낫다는 거죠. 쉽게 말을 하면은. 근데 내일 같은 경우는 홈은 뉴욕 양키스가 치르죠. 그렇기 때문에 원정보다는 홈이 더 낫다. 그리고 템파베이 원정에서 아마 이제 한번 템파베이 원정에선 비교 체험 극과 극을 보여준 반면 홈 경기에서는 오 점 일 이닝 사만타 일 실점을 승리를 거두었, 거두었다는 점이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이 말은 뭐냐, 원정이랑 차이가 좀 난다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정보다는 홈 경기 투구가 더 낫다. 결론은 이 말이고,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홈에서. 그리고 전날 타석에서 이제 보시면은 어제 같은 경우는 전날 타석 템파베이 경기랑 같이 했죠. 그냥 템파베이 벌떼 야구에 막히면서 칠 안타 완봉패를 당했죠. 그래서 양키스 타선은 보스턴의 앞전 템파베이 전에 보스턴 경기부터 시작해서 계속 부진이 이어진다는 점이 매우 심각. 양키스 같은 경우는 생각을 하게 되면 보통 일반 분들이 방망이 타격 부분이 좋다고 인식이 되어 있죠. 근데 지금 너무 부진이, 부진하다, 그런 말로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홈런 같은 부분도 정말 잘 나오는데 지금은 홈런이 나오지 않다는 것이 그렇다고 쳐도 최근 일주일간 팀 타율이 일 할 칠 푼이면은 엄청났죠. 진짜로. 평균적인 전체적인 타, 두, 어, 타자 부분이 일 할 칠 푼이면은 정말로 낮은 편입니다. 타자 부분에서도 어제 같은 경기도 보시면은 완전 완봉, 완봉패를 당할 정도로 많이 힘들었죠. 타석 부분에서. 그리고 구 회 초에 뼈아픈 추가 삼 실점, 삼 실점의 불펜은 이대로라면 가을 야구 초입이 탈락할 계기. 지금 일 위는 하고 있지만 불펜이 그만큼 안 받쳐주면은 불펜 마무리를 믿고 양키스 같은 경우는 선발진이 불안하죠. 선발 부분이 잘 던지, 잘 던져도 마무리 부분에서 안 던지게 되면은 매 투수가 완봉을 해야 된다는 말인데, 그래서 이 말은 결론으로 따지면은 불펜이 좀 약간 다시 돌아와야 된다. 불펜이 안정성을 찾아야 된다 라고 저는 이게 봐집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 같은 경우는 양키스 불펜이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템파베이 템파베이는 제프리 스프링스 사 승 삼 패고 방어율은 이 점 오육, 오 승에 도전하는 투수고 십일 일 밀워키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 투구를 해낸 스프링스는 칠월부터 사, 사 이닝에서 오 이닝 이 실점 내로 막는 투구를 이어 중이다. 이어지고 있다.
뭐 잘, 뭐 나쁘지 않죠. 사 이닝 이 실점 내로 막는 투수면은. 그리고 금년 오월 이십팔일 양키스와의 홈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근데 육 이닝에 이 실점을 패배를 당했으면은 이날에는 타석이 안 받쳐줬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템파베이 홈경기, 양키스의 홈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거는 제프리 스프링스가 잘못했다는 건 아닙니다. 이만큼 육 이닝 이 실점 막아줬는데 타석에서 저는 안 받쳐줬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투수 부분은 잘 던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원정이라는 점에서는 그때보다 투구가 더 나빠질 가능성이 보인다. 이거는 저의 추측입니다. 추측. 그래도 잘 던지고는 있습니다. 방어율이, 방어율이 말해주는 것처럼 잘 던져주고 있는데, 일단은 그래도 스프링스 같은 경우는 이닝을 많이 안 던지죠. 삼 점 육에서 이 정도밖에 안 던지니까. 그래서 여기에 비해서는 방어율이 그래도 낮게 나와, 나, 낮게 나와 있다. 이렇게 봐지고 있고, 그리고 타석에서 전날 양키스 투수진을 무너뜨리고 사 실점을 올린 템파베이의 타선은 구 회 초에 삼 점을 올린 집중력이 빛났다. 이 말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 회 초에 불펜이 삼 점을 두드려 맞다는, 두드려 맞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구 회 초에 삼 점을 올린 집중력이 빛이 났다. 반대로 말하면은 템파베이로 반대로 말하면은 템파베이는 잘했고 양키스는 구 회 초 때 불펜이 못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삼 경기 공격은 분명 주목할 수준. 그래도 삼, 경기 세, 세 경기 동안은 최근 세 경기 동안은 공격한 타석 부분에서는 잘해주고 있다. 그리고 벌크가이 이후 삼십 점 오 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오래간만에 제 몫을 해내는 것 같다. 그래서 저는 템파베이도 분위기가 좋다고 봅니다. 여기 최근 다섯 경기를 보셔도 뭐 양키스보다 훨씬 더 좋고, 양키스는 다섯 경기 중에서 일 승밖에 안 했고, 양키스는 그, 아, 그 템파베이 같은 경우는 다섯 경기 중에서 그래도 삼 승을 했습니다. 득점도 많이 냈고 득점 차이가 많이 나죠. 팔 점이고 십오, 팔 점이고 템파베이 같은 경우는 이십이 점이기 때문에 템파베이 타격 부분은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이 경기를 선발진은 솔직히 보시면 뉴욕 양키스가 좀 더 낫다고 보시지만 흐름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저는 템파베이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경기 같은 경우는 이 경기를 결론을 따진다고 하시면은 내일 경기는 저는 템파베이 승으로 저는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저의 마지막 결론은 템파베이 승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경기로 넘어가서, 자, 두 번째 경기는 밀워키 대 다저스, 중부지구랑 서부지구가 내일 붙는 거죠. 그리고 중부지구 밀워키 같은 경우는 현재 육십일 승 오십삼 패로 현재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다저스 같은 경우는 서부지구고 팔십 승 삼십사 패 일 위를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를 보시면은 밀워키는 홈에서 다섯 경기 중에 홈에서 일 승 일 패, 득점은 사 득점이고 실점은 칠 실점을 했고, 그 다음에 원정에서는 세 경기 중에 일 승 이 패, 득점은 칠 득점이고 실점은 십일 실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엘에이 다저스 같은 경우는 다섯 경기 중에 홈에서 한 경기 일 승을 거뒀고 득점은 팔 득점이고 실점은 오 실점, 그 다음에 원정에서는 네 경기 중에 삼 승 일 패, 득점은 이십오 득점을 했고 실점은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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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점을 실점을 했습니다. 자, 이까지 현재 중부지구, 서부지구 순위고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을 봤습니다. 자, 그리고 선발진으로 넘어가서 선발진 같은 경우는 밀워키 같은 경우는 브랜드 우드러브 구 승 삼 패, 방어율은 삼 점 오이, 그 다음에 엘에이 다저스 같은 경우는 라이어 페피옷 지금 방어율은 삼 점 구이, 그리고 경기당 이닝은 오 점 사일, 그 다음에 사 점 영사, 경기당 탈삼진은 육 점 사 대 사 점 육, 그리고 경기당 볼넷은 일 점 육 대 삼, 그 다음에 경기당 피안타는 사 점 육에 삼이죠. 이까지가 일단 내일 선발진 라인의 모습입니다. 일단 선발진 기록입니다. 기록. 자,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서 일단 밀워키부터 보겠습니다. 자, 밀워키 같은 경우는 브랜드 우드러브 구 승 삼 패, 방어율은 삼 점 오이, 내일 십 승에 도전한 투수죠. 십 승에 도전한 투수고 십일 일 템파베이와의 홈경기에서 칠 이닝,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우드러브 잘 던졌죠. 칠 이닝 삼 실점이면은. 그리고 후반기 들어서 육 이닝 삼 실점 이하로 막아주는 안정적인 투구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지금 보면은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점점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홈 경기에서 큐에스 이상 꾸준히 기록 중, 홈 경기에서는 그래도 꾸준히 잘하고 있다는 말이고, 그 다음에 야간 경기의 피홈런 증가를 어떻게 막아내느냐가 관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분위기는 좋지만 그래도 징크스가 있죠. 야간 경기에서 좀 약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방망이가 좋은 엘에이 다저스 타석을 어떻게 막아내냐, 그거라고 봐지죠. 그리고 전날 밀워키 타석에서는 다저스의 투수, 투수진에게 철저하게 막히면서 사 안타 무득점으로 완봉패를 당했다. 어제 같은 경우는 다저스한테 처절하게 당했죠. 밀워키 같은 부분에서. 그래서 그래서 육 회부터 아예 퍼펙트로 막혀버렸다. 육 회부터 아예 뭐 한 게 없죠. 밀워키 같은 경우는 계속. 그리고 다저스 같은 경우는 워낙 강, 강팀이다 보니까 불펜도 승, 승리조밖에 없죠. 지금 같은 경우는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막혀버렸고, 그 다음에 득점권 성적 구타수 무안타 둘째치고 반등의 여지조차도 만들지 못함. 그만큼 심각하다. 순위에 비해서 지금 분위기가 심각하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일단은. 그리고 깔끔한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제 더 이상 밀워키의 강점이 아니다. 불펜도 어느 정도 잘 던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불펜에서도 무너졌다 라고 봐지고, 근데 저는 이 경기 밀워키 같은 경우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 다저스가 지금 분위기가 워낙 좋기 때문에 원래 연승을 하고 있었는데 그저께 캔자스시티한테 졌죠. 그, 그 연, 그때 연패가 깨진 깨졌지만 그래도 저는 분위기는 그래도 다저스가 정말로 좋다고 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그리고 엘에이 다저스로 넘어가서 엘에이 다저스는 라이언 페피옷 일 승을 기록 중이고 방어율은 삼, 삼 점 구이 이 승에 도전하는 투수입니다. 메이저리그 복귀 전이었던 십일 일 미네소타의 홈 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사 실점을 부진한 투구를 보여줬지만 커쇼의 빈자리가 메꾸기에는 여러모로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봐집니다. 이날에도 사, 사 실점 투구를 했지만 그래도 타석, 타석 부분에서 워낙, 워낙 좋으니까 다저스 같은 경우는 그만큼 커버를 쳐준 거죠. 자, 그리고 일단 원정에서 사 이닝을 잘 버티냐가 관건. 이번 경기가 그의 시험대가 될 것이다. 다저스 같은 경우는 선발진 부분에서 조금만 잘 막아주면은 후반에는 무조건 필승조가 있기 때문에 선발 부분만 내일 라이언 페피온만 잘 막아준다고 하면은 충분히 승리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아, 이 말 넘어가기 타석 넘어가시기 전에 말씀을 드리면은 분위기도 지금 엄청나게 좋은 부분에다가 지금 전 타석이 안타, 홈런, 장타 터, 터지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지금 워낙 힘이 많이 실렸죠. 그래서 저는 선발 부분에만 다저스가 잘 막아준다고 하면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다저스는 워낙 센 팀이기 때문에. 그리고 타석에서는 전날 밀워키, 밀워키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무너뜨리면서 홈런 두 방 포함 사 점을 올린 다저스의 폭발력이 드러나지, 드러나지는 않았다. 그래도 못한 건 못한 부분 아닙니다. 홈런 두 방에 포함 사 점을 올렸기 때문에 다저스의 워낙 장타 더 센 부분이 더 나올 수 있었는데 그만큼 안 나오다 보니까 제가 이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 강팀의 면모의 유지, 워낙 강팀이다 보니까 우리는 어느 팀이라도 이길 수 있다. 그, 그 면모를 유지해주고 있죠. 그리고 그래도 조금의 반등은 다시 필요하다. 어째 보면은 잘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더 힘을 실어가지고 더 세게 뭐 보여달라 이런 식이죠. 지금도 잘하고 있습니다. 다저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사 이닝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의 승리조도 위험을 보여주는 중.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다저스는 선발 부분, 내일 같은 경우는 라이언 페피온만 잘 막아준다고 하면은 사 이닝 퍼펙트는 불펜, 사 이닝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무조건 승리조는 확실하다라고 저는 봐집니다. 그래서 아무리 내일 같은 경우는 라이엇보다 브랜드가 선발진 부분에서 승률이나 이런 부분이 더 괜찮다고 보지만 저는 그래도 지금 흐름에서 다저스가 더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타석 부분에서도 다저스가 더 위고, 라이언 페피오, 페피오 같은 경우는 내일 초반에만 잘 막아준다고 하면은 무난하게 저는 다저스가 이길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 조합은 저는 다저스승으로 저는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경기 넘어가시기 전에 형님들한테 짧게 한마디만 말씀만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킬픽 해드립니다. 요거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위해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덟 가지로 통해서 저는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밑에 보시면은 문의하는 데 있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고 그냥 문의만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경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경기. 자, 엘에이 에인절스 대 시애틀, 서부지구 대 서부지구고, 엘에이 에인절스 같은 경우는 현재 오십일 승 육십오 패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애틀은 육십삼 승 오십사 패로 현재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을 보시면 엘에이 에인절스 같은 경우는 다섯 경기 중에 홈에서 한 경기를 치렀지만 일 패를 했고 득점은 이 득점, 실점은 육 실점이에요. 그리고 원정에서 네 경기를 치렀고 이 승 이 패, 득점은 십오 득점이고 실점은 십이 실점. 그 다음에 시애틀 홈에서 네 경기를 치렀고 이 승 이 패, 득점은 십이 득점이고 실점은 십오 실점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원정에서는 일 승, 일 승을 거뒀고 득점은 육 득점, 실점은 이 실점으로 최근 다섯 경기랑 현재 기록 상황을 제가 봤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선발진으로 보겠습니다. 선발진은 엘에이 에인절스 같은 경우는 내일 호세 수아레즈 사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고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영사, 그리고 시애틀 같은 경우는 로비레이 팔 승 팔 패고 평균 자책점은 삼 점 구영, 그리고 경기당 이닝은 사 점 사사 대 오 점 구일, 그리고 경기당 탈삼진은 사 점 사 대 육 점 팔.
그 다음에 경기당 볼넷은 일 점 구 대 이 점 일, 그리고 경기당 피안타는 사 점 이 대 사 점 구입니다. 이까지 선발진 기록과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을 봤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엘에이 에인절스부터 먼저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엘에이 에인절스 같은 경우는 호세 수아레즈 사 승 사 패 사 점 영사, 오 승에 도전한 투수고 구일 오클랜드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을 캐투로 승리를 거둔 수아레즈의 후반기 세 경기는 삼 승 영 점 영영이라는 압도적인 투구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지금 오 승 후반기 들어서 후반기 세 경기가 지금 엄청나게 좋죠. 그리고 특히 유월 이십칠일 날 시애틀 상대, 자, 시애틀 상대가 한번 있죠. 유월 이십칠일 날 홈에서 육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뒀다. 한번 이력이 있네요. 보면은 자, 홈에서 육 이닝을 했는데 일 실점으로 승리를 거뒀다. 그리고 후반 경기에 삼 경기를 던지고 압도적인 투수 경기 내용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호세 수아레즈 같은 경우는. 그리고 시애틀의 매우 강한 투수점이라는 점도 수아레즈, 수아레즈의 호투에 기대케 하는 부분이다. 수아레즈의 유월 이십칠일 날 육 이닝 중에 일 실점을 허용은 했지만 엄청나게 잘 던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육 이닝에 일 실점. 그리고 후반기에도 지금 세 경기 중에 엄청나게 잘 던지고 있고, 오클랜드 원정에서도 칠 이닝, 원정 경기에서도 칠 이닝 이 안타 무실점으로 케이투로 승리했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상승 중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발진은. 자, 그리고 타석에서는 전날 카스티요 상대로 렌지포의 홈런 포함 이 점에 그친 에인절스의 타선은 여전히 경기 초반에 파괴력 문제가 발목을 잡고 있다. 이 말은 타석 부분에서 지금 흐름이 많이 안 좋다는 거죠. 그만큼 좀 터져줘야 할 때는 좀 터져줘야 되는데 안 터져주니까 지금 초반 부분에서 너무 힘들다. 어제 같은 경우는 졌죠. 구 회 초에 시애틀한테 두들겨 맞았죠. 이 대 이로 잘 가다가. 그리고 특히 주말 시리즈나 다르게 후반에 부진했다는 점이 위험한 포인트. 그리고 불펜의 실점은 어쩔 수 없지만 역시 실책만 나오면 안 된다. 불펜의, 불펜도 뭐 그렇게 잘 던지는 편이 아니니까 불펜 실점은 어쩔 수 없지만 실책을 줄여야 된다 라고 저는 봅니다. 엘에이 에인절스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내일 호세 수아레즈 같은 경우는 선발진 부분이 정말로 좋다. 그리고 타격 부분에서만 잘만 해주면은 엘에이 에인절스가 충분하다 라고 봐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애틀 로비레이 팔 승 팔 패 삼 점 구공 구 승에 도전하는 투수고 십일 일 양키스와의 홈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삼 안타 이 실점의 투구를 가시한 레이는 역시 홈경기에 강한 투수임을 새삼스럽게 증명을 했지만 내일 같은 경우는 엘에이 에인절스가 홈경기를 치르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상관이 없습니다. 홈경기가 아니고 시애틀은 원정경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엘에이 상대로는 팔 점 팔월 육일 날 홈에서 칠 이닝 오 안타 일 실점을 활약을 했는데 원정 투구 내용이 항상 문제고 방어율이 오 점 오영에 피안타율 이 할 육 푼 이로 여전히 좋지 않다는 점, 홈 경기만 좋지만 원정에서는 안 좋다.
그렇게 봐지죠. 그래서 내일은 그리고 또 천사가 엘에이 다저스가 원정이기 때문에 호, 원정에서 약한 레비, 로비레이가 내일은 어떻게 해주냐 그 차이점이라 보, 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석에서는 전날 오타니와 루프 상대로 윙크에 포함 육십 점을 올린 시애틀의 타선은 찬스를 놓치지 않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삼 이닝 이 안타. 아, 일단 요거 넘어가시기 전에 요거는 이게 부분이 무슨 말이냐면은 너무 공격적인 부분에서 타석을 쳤을 때 잘 칠 때 득점권일 때는 충분히 득점을 해줘야 되는데 득점을 못 해주고 기회가 안 났을 때는 기회를 내주고, 그러니까 너무 기회 났을 때 충분히 기회를 취하고 득점을 내줘야 되는데 그만큼 득점의 영향이 좀 적다, 확률이 낮다고 보아지기 때문에 고무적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득점 내줄 때는 확 점수를 내줘야 되는데 그 기회를 못 살리고 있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삼 이닝 이 안타 무실점 많은 불펜은 역시 상대적으로 우위다 라고 저는 봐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보시면은 어 일단 최근에 수아레즈는 팀은 좌완 에이스급 투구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수아레즈는 좌완. 근데 앞선 시애틀 경기를 고려한다면 호투의 페이스를 이어갈 편이 높다고 저는 보고, 그리고 변수는 로비레이인데 레이 같은 경우는 어느 팀을 가든 간에 원정 경기에서 항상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는 로비레이가 항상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원정에서 약해 보인다. 내일은 힘들어 보인다라고 저는 봐집니다. 호세 수아레즈 같은 경우는 지금 안정된 투구를 보여주고 있고, 로비레이 같은 경우는 로비레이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선발진으로만 봤을 때는 내일 에이리언스가 이길 것 같다라고 저는 봐집니다. 자, 이까지 저의 세 경기의 초안 분석점이었고, 더 많은 정보와 추천 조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밑에 보시면은 댓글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만 주셔도 돈 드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와서 체험이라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까지 저의 분석이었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